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당장에 우리 지금 주가 상황 겉으로 보이는 이 차트의 흐름만 놓고 보면은 어떤 자리입니까? 결국 지난번 팔월 달에 고점 돌파를 못하고 쌍봉 패턴 만들면서 떨어지는, 다시 말해서 지금 자리 하락 추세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위험하고 또 불안한 구간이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단순히 그냥 겉모습만 봤을 때는 지금 주가 여지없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바로 그냥 아래 미드 백이십일 선 만 사천 원대로 추가 하락이 나올 것 같이 보입니다. 다만 전 오늘 여러분들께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의 과거 수많은 역사가 증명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전선의 역사가 증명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작년 십이월에도 지난 사월에도 그리고 우리 지난 칠월 달에도 단순히 뭐 차트가 깨졌다, 이동평균선 이탈했다, 뭐 저점을 깼다, 그것만 가지고 우리 시세 안 끝납니다. 지금 자리 혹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거 쌍바닥 뒤들려다가 지금 저점 깨진 거 아니냐. 그런다고 해가지고 우리 시세 안 끝납니다. 왜요? 우리 여러분들 같은 역사 지금 세 번이나 겪어봤어요. 그렇게 저점 다 깨고 급등 나왔습니다. 오히려 저점 다 깨고 사람들 다 팔고 도망가는 그런 자리가 우리가 사야 될 매수 타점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단순히 뭐 역발상 투자이라 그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왜 올라가는지, 그리고 우리 지금 자리 다시 수익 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최대한 구체적인 기준과 원칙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께 앞으로 주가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오늘 관련해서 이제 뉴스거리가 하나 나왔거든요. 앞으로 우리 대한전선의 미래 먹거리 시장에 대해 에이치브이디씨라고 아십니까? 쉽게 얘기하면 해저 초고압 직류 케이블을 의미합니다. 자, 어제 이제 여의도에서 이제 에이치브이씨 관련해서 이제 세미나가 진행이 됐었는데요. 우리 이제 한지훈 대한전선 실장님께서도 이제 이 자리에 참석을 하셔가지고 우리 대한전선의 이제 케이블 관련된 사업 관련된 그런 이제 내용들을 세미나에서 발표를 하셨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 자체가 당장에 우리 주가를 올려줄 호재는 아닙니다만은 여러분들께서 주주라면 알고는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미래 먹거리, 해저 케이블 모멘텀에 대해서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외에도 지금 뭐도 있습니까? 지금 유럽과 미국에서 중국 해저 케이블 퇴출을 지금 벌이고 있죠. 그 틈새 시장을 이제 우리가 앞으로 파고 들어 나가서 우리가 앞으로 올해 내년까지 상승하게 될 모멘텀이 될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 가지 문제점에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게 구체적으로 호재가 돼가지고 뭐 수주를 따내려고, 어쨌든 구체적으로 호재가 돼서 나와야, 구슬이 서마리어도 깨어야 보배듯이 호재가 나와야 우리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건데, 그러면 그 호재 도대체 언제 나옵니까? 우리는 매번 하락장을 겪을 때마다 똑같은 고민을 합니다. 결국에 우리 대한전선 기업이 좋으면은 결국에 제자리 돌아가는 게 맞습니다. 결국에 지금 자리도 언젠가 우상향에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항상 그 언제가 문제죠. 그래서 언제 올라가냐? 우리 하락장마다, 하락장 겪을 때마다 똑같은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노란색과 파란색 이거 딱 두 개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가 의미하는 게 무엇이니까요? 대한전선의 큰 손들이, 속된 말로 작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 그리고 매도해서 팔고 나간 자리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 지금 자리 어떤 자리라는 겁니까? 지난번 칠월 달에도 그리고 지금 구월 달 이 자리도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간 자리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는데 왜 주가가 떨어집니까? 이 세력들 어떤 식으로 매집합니까? 한 방에 안 올려줘요. 무조건 어떻게 한다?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무조건 얘네들 쌍바닥 매집이 원칙입니다. 그 쌍바닥, 그 두 번째 바닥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세력이 다시 수급 넣어가지고 들어 올리기만 하면 뭐가 완성됩니까? 쌍바닥이 완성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지난 칠월 달에도 겪어봤습니다. 바닥 한 번, 두 번 딛고 올라갔습니다. 저점 깼습니다. 그래도 올라갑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께 뭐를 말씀드리고자 하냐? 빠르면은 이번 주, 아무리 늦어도 다음 주에는 딛고 올라갈 자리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정 파시더라도 시세는 받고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결국에 쌍바닥 딛어내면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떨어지더라도, 올라갔다가 떨어지더라도 올라갔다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 다시 말해서 올라갈 때 우리가 제값 받고 팔 수 있으면은 다시 수익 볼 수 있으니까 우리 팔더라도 시세는 받고 가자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와서 뭐 세력이 리벌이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난번 팔월달 바닥에서도 여러분들과 함께 바닥부터 수익까지 함께 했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 구월달 시세도 온전하게 함께하고자 이 자리에 있습니다. 지난 팔월 일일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우리가 수익 보기 위해서는 누구를 어떻게 따라가야 하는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사월달에 했던 것처럼 세력들이랑 같이 바닥부터 잡읍시다. 결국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쌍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주가 올라가게 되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세력이랑 같이 바닥 잡으면은 최저점 매수해가지고 올라가서 비싸게 잘 팔고 나가면 될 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팔월 달에 우리 함께 했듯이 구월 달에도 똑같은 역사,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이 됩니다. 왜요? 누구의 의도에 따라서? 세력들의 의도에 따라서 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지금 자리 팔고 나갈 자리가 아니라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용기 내서 저랑 같이 만 오천 원에서 다시 잡읍시다. 그리고 이번 구월 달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갑시다. 세력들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기 어려우시면은 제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타점도 잡아드리겠습니다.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 일봉에서 보이면 일봉으로 알려드리고 분봉에서 보이면 분봉에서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로 우리 대한전선의 육십 분봉입니다. 일봉상으로 안 보이는 이런 세력들의 단기 수급들, 미세 수급들 분봉을 통해서 뜯어보면은 우리도 캐치해낼 수 있습니다. 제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주가 상황에 대한 정보, 타점에 대한 정보 영상으로 챙겨 가십시오. 결국 일봉이 됐건 분봉이 됐건 세력이 팔고 나갈 때 같이 팔고 매집할 때 같이 매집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 지난번 팔월 십일일 날에 만 칠천팔백육십 원 찍고 떨어졌을 때도 똑같이 뭐 하면 됩니까? 세력이랑 같이 잘 팔고 나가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 무슨 자리입니까? 지난번 팔월 달에 팔고 나간 세력이 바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노란색 화살표, 노란색 화살표, 쌍바닥을 디뎌내면서 밑에서 수급을 받쳐주면서 매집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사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가 지난 팔월 달에 했듯이 세력이랑 같이 매집해서 올라가서 같이 파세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나는 분봉을 이렇게 일일이 따져보는 게 번거롭다, 타점이 구분이 안 간다, 지표가 없어가지고 봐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한 통 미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타점, 만약에 세력이 이번 구월 달에도 주가를 올려가지고 팔고 나가는 이런 타점이 정황이 보였을 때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실시간 타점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 제가 주식 방앗간이니까요. 방아 두 글자 적어가지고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타점 얼마든지 챙겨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를 말씀드리고 있냐, 우리가 대한전선 어떻게 해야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저는 유튜브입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결과로 증명해 보여야, 정말로 다시 딛고 올라가는지 결과로 증명해야, 그래야 제가 인정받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수익 봐야, 그래야 제 유튜브가 잘 됩니다. 저도 잘 되고 여러분도 잘 되고 우리 대한전선도 잘 되고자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전선 정말 좋은 기업이고 우량한 기업이고 그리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해 나갈 기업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업이 좋아도 아무리 우량하고 아무리 잘나도 우리는 뭐를 할 줄 알아야 돈을 벌 수 있습니까? 바닥과 고점을 잡을 줄 알아야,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 줄 알아야, 그래야 제대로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주가는 기업의 본질 가치대로 실적 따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결국 지나고 나서 보면 실적에 수렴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당장의 주가는 누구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입니까? 세력의 의도에 따라서 움직일 뿐입니다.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요, 본질 가치보다 뭐가 더 필요합니까? 바닥과 고점이 더 우리한테 절실합니다. 왜요? 바닥과 고점을 알아야 우리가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파동을 온전하게 바닥부터 고점까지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실질적으로 수익 보는데 필요한 거는 본질 가치보다는 바로 이 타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뭐를 더 말씀드릴 거냐, 이런 세력의 타점에 대해서 세력들이 어떻게 작전하고 저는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들 어떻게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지, 그 일련의 과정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세력과 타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린 다음에 우리 주가 지금 쌍바닥 뒤더내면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세력의 다음 목표가에 대한 설명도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뒷부분까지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예시를 몇 개 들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작년에 매매했던 종목 중에 펩트론이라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 사월 달에 이거 들어갔었는데 사월 달에 이만 원 했던 애가요, 반년 만에 십삼만 원 갔습니다. 자, 그 여러분들 우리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들고 있었어도, 아니 그냥 여기 고점에서 팔만 원에서 잡았어도 가만히 들고만 있었으면은 다 수익 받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야? 여러분들 제가 뭐 지나고 나서 얘기긴 합니다만은 바닥에서 들고 있는 거 어렵지 않아. 왜? 들고 있으면은 계속 수익이거든. 어디가 어려운 줄 아세요? 올라갔다가 빠질 때. 우리가 흔히 조정받는다고 하죠. 근데 작전주잖아. 조정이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게 아니라 몇 프로가 빠져요? 반토막이 납니다. 자, 칠월 달에 세력이 팔고 나갔어. 파란색 화살표 세력이 매도했다. 당연히 저런 자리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합니까? 문자로 제가 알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왜 팔아야 돼요? 세력이 팔 때 팔아야 되는 이유, 작전주잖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떨어지는 걸로 안 끝나요. 팔만 오천 원짜리가 반토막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러분들 투자한 주식이 반토막이 나는데 이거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 많지 않아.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냐, 이 바닥, 이 절망의 구렁텅이에서 작전주잖아. 올라갈 거 알고 있잖아. 그러면은 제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바닥이니까 여러분들 들고 계시면은 다 수익 전환 할 수 있다 말씀드려야죠. 실제로 저는 구월 구일 이 바닥 지옥의 구렁텅이에서 여러분들께 타점 나왔다, 바닥 잡으시라 문자도 보내드린 바 있고요. 영상으로도 남아있습니다. 들어보시면 알아요. 치료제 하반기에 다시 스타트야. 그럼 뭐겠어? 다음번에 펩트론 비만 치료제 관련한 그런 모멘텀 터지기 전에 매집 맞춰놓고 올린다는 소리야. 어디까지? 검은색 선까지. 팔만 원 전고점까지 다시 간다고요. 자, 의미심장한 얘기를 언급하면서 제가 뭐라고요? 비만 치료제 관련한 모멘텀이 터질 거를 누가? 작전 세력이 알고 들어왔다. 실제로 이 이후에 주가 어떻게 됐는지 기억나십니까? 구월 달에 횡보 딛고 나서 시월 달부터 주가가 올라가서 정말로 팔만 원은 갑니다. 제가 딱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그 주가까지 말입니다. 근데 그냥 올라갔습니까? 시월 달에 여기 시월 팔일 날에 상한가 찍었거든요. 왜 상한가 갔어요? 일라이릴리랑 기술 계약을 체결했대요. 비만 치료제 세계적인 기업이랑 기술 계약 체결했다. 엄청난 호재죠. 근데 문제는 뭐야? 이미 작전 세력들은 바닥에서 매집 다 해놓고 그거는 저 주식 방앗간이도 알고 있었던 내용이야. 그죠? 작전 세력들이 저렇게 매집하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알고 바닥입니다, 사세요라고 말로만 한 게 아니라 문자로도 다 보내드렸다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 바닥을 잡아들었으면 뭐도 잡아들어야 됩니까? 당연히 나중에 고점 나올 때도 말씀드려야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 펩트론의 작전 세력들은요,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기업도 마찬가지인데 작전 세력들은 제각기 자기마다 매도 패턴이 있어요. 이 펩트론 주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한 방에 다 안 팔아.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팔고 두 번 팔고, 바닥 잡고 올라가서 한 번, 두 번, 올라가서 한 번, 두 번이죠. 그러면은 시월달 이 자리가 검은색에서 다 왔다 고점입니까? 아닙니다. 나는 차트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작전 세력을 분석하잖아. 작전 세력이 저런 패턴이 있으면은 여러분들께 있는 그대로 말씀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여러분들 시월 이십일일 날에 어떤 자리입니까? 우리 첫 번째 매도 타점 나온 날. 이게 뭔 자리야? 여기서 다 팔아야 됩니까? 아니죠. 세력들 한 번 팔고 두 번 팔 자리잖아. 딛고 올라갈 자리잖아. 들어보시면 알아. 펩트론 세력이 팔기 시작했어요. 단기적으로 조금 눌렸다가 갈 가능성이 더 높아. 하지만은 눌렸다고 한들 거기가 뭐는 아니야? 고점은 아닙니다. 한 번 더 튕겨서 올라서 갑니다. 다시 여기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거기서 시세. 자, 그래서 실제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다시 십이만 원 위까지 올라가서 여기서 마무리가 된 거야. 왜? 처음부터 그게 작전 세력의 패턴이었습니까? 저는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드린다고 문자로 먼저 알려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 방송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장중에 보고 있다가 어, 세력이 팔기 시작하네? 요렇게 중요한 자리 나오잖아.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월달 이 자리 어땠어요? 들고 계시면은 당장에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올 자리잖아. 그거 어떻게 돼? 들고 계셔라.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팔아라. 이런 거 구분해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다. 위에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 저 연락처로 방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대응법 영상 밑에 보시면은요, 여기 영상에도 적어놨어. 여기로 방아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뭐를 해드린다고? 알려드린다. 뭐를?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매수 매도 타점을 제가 알려드리겠다. 이 타점을 무엇을 근거로 말씀드린다? 작전 세력이 샀냐 팔았냐, 이거를 통해서 말씀드린다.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우리가 지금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작전주잖아. 결국에 작전주는 제가 이거 차트 분석 안 했잖아. 비만 치료제 뭐 모멘텀 분석 안 했잖아. 순전히 뭐만 가지고 작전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하고 있으면은요 주가 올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지. 얘네 작전 왜 하는데? 돈 벌려고 작전하잖아. 근데 주가를 그냥 안 올리죠. 뉴스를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린다고. 즉 뭐야? 얘네들은 내부의 정보를 알고서 작전하는 작전 세력입니다. 제가 이런 애들 쫓아다니는 이유는 이런 애들 쫓아다니면 우리는 수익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앞서 소개해드렸던 우리 투자하고 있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펩트론이나 똑같이 사월 달부터 매매했던 태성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작년 이십사 년 사월인데 태성이는 여섯 배 갔지만 얘는 삼천 원짜리가 사만 삼천 원. 하도 많이 올라가서 바닥에 보이지도 않아요. 거의 뭐 열세 배가 갔습니다. 그런데 요령이 똑같아. 왜? 여러분 제가 작전주 어떻게 매매하는지 알려드렸죠? 바닥에서 사세요. 올라가서 검은색 선 가죠. 목표가 가면 파세요. 요거 타점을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결국에 지나고 나서 보면은 세력이 바닥 잡았죠? 똑같아요. 언제까지 들고 있으면 돼? 검은색 선 가서 세력이 팔 때까지. 중간에 뭐 서킷 브레이커가 걸리건 증시가 떨어지건 괜찮아. 어차피 작전 세력들 목표가까지 올릴 거 우리 알고 있잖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 삼천 원짜리 벌써 어디 사만 원까지 온 거야. 똑같습니다. 바닥에서 매집해서 어디? 검은색 선까지 올라가서 세력이 다 팔고 나가면은 거기가 뭡니까? 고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고점이 나오잖아. 사실 작전주 들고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수익 볼 수 있어. 근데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박살이 나요. 그냥 처참하게 박살 난다니까. 십 퍼센트 막 오 퍼센트 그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는 무조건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타점 나오면은 문자로 먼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영상 제가 시월 십사일 날에 올려드렸던 영상입니다. 언제입니까? 세력들이 팔기 시작했네요. 조만간 작살나죠? 어떻게 해야 돼? 팔 준비해야지. 들어보시면 압니다. 들고 계셨다 파셔도 돼. 중요한 거는요, 이제 세력들 팔기 시작했습니다. 고점 다 왔습니다. 자, 고점 다 왔어. 왜? 세력이 팔기 시작했잖아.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우리도 팔 준비해야죠. 조만간 다 털고 나갈 건데. 요런 자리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다고요? 네, 문자로 알려드립니다. 자, 영상으로도 올려드리는데 문자를 뭐하러 따로 보내냐 하시는 분들, 실제로 시월 이십이일 날에 결국 세력이 다 팔고 나갔습니다. 문제가 뭐야? 세력이 팔고 나가면요, 주가가 순식간에 그냥 쫙 빠져버려. 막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주가가 그냥 다 빠집니다. 그러니 뭐가 문제야? 제가 여러분들 영상을 찍을 시점에서는 이미 뭐야? 주가가 떨어진 다음이야. 그러면요, 영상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니까 그래서 뭐를? 문자를 따로 보내는다. 왜? 문자는 실시간으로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특히 내가 지금 뭐 직장에 다니고 있다, 내가 장중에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아홉 시부터 십오 시 반까지 이거 볼 시간이 없다, 저한테 문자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저는 바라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제 영상 보시고 백 원이라도 더 비싸게 사시고 바닥에서 백 원이라도 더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여러분도 잘 되고 저도 잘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제 방송 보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은 수많은 유튜브 중에 제 방송 오셨는데 좋은 기회 잘 잡으셨으니까 작년에 펩트론, 대성이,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수많은 기업들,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꼭 수익 챙겨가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저 밑에 좋아요 버튼 한번 딱 눌러주시고 이어지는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대한전선 분석 이어서 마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앞서 저는 두 가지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우리 대한전선 결국 바닥과 고점만 잡을 줄 알면요, 주가가 떨어지더라도 비록 지금처럼 하락장 겪더라도 중심 잡고 바닥에서 고점까지 다시 수익 볼 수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세력이 바닥에서 매집한 자리, 그리고 팔고 나간 자리, 매집한 자리, 팔고 나간 자리, 일봉이든 분봉이든 일봉에서 안 보이면 분봉에서 뜯어보면 보입니다. 세력이 팔고 나간 자리, 그리고 다시 매집하고 있는 자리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난번 팔월 달에 팔고 나간 세력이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분봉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수급 변동입니다. 팔월 달에 파란색 잡혀 팔고 나간 세력이 지금 바닥을 하나, 두 개 디뎌내면서 쌍바닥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금 구월 달, 구월 사일 현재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자리 팔고 나간 자리 맞습니까? 아니죠. 세력이랑 같이 용기 내서 만 오천 원에서 추가 매수 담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이 이번 구월 시세 온전하게 챙겨갑시다. 여러분들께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바닥을 다시 디뎌내고 한 번, 두 번 쌍바닥 디뎌내면 주가 얼마까지 갑니까? 당장 이번 구월 달 안에 이만 삼천 원까지 더 올라가게 됩니다. 이게 누구 계획입니까? 세력의 다음번 계획입니다. 즉 지금 만 오천 원짜리 주가가 앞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당장 이번 달 안에, 구월 달 안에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주가 세력이 바닥 잡아가지고 전고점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지금 중심만 잡으면요, 세력이 팔고 나갈 때까지 꽉 홀딩만 제대로 하면은 이번 달 안에 다 수익 전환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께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 팔더라도 시세는 바꿔갑시다. 그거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만 원 넘어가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타점 나올 때 매도 타점 파란색 화살표에서 잘 팔고 나가면 그만입니다. 만약에 일봉에서 타점이 안 나온다. 그럼 지난번처럼 여러분들께 분봉에서라도 잡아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구체적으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제 연락처 공일공 사삼사이 육이칠구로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두 글자 적어서 지금 시간 있고 여유 있을 때 문자 한 통씩 보내주십시오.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주 바닥부터 잡고 다음 주부터 이어지는 구월 시세 고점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문자를 타점을 직접 보내들어서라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다시 한번 결과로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요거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그러니 팔고 나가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디 가서 팔면 됩니까? 샀으면은 샀지 팔아야 될 자리 아니죠. 어디 가서 팝니까? 세력이랑 같이 이만 원은 넘어가서 이만 삼천 원은 넘어가서 파십시오. 여러분들께 이번에도 결과로 꼭 증명해 보이고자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저랑 같이 중심 잡고 팔더라도 제 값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기업 투자하셨으니까 꼭 수익 봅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는 차원에서 요거 한 가지만 더 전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나는 대한전선이 아니라 다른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위에 제 연락처로 똑같이 방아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되 밑에 본인이 궁금하신 내용을 따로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오늘 밤 오늘 저녁에 일일이 확인해 두겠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립니다. 저는요 유튜브죠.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 기분 좋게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돼야 제가 잘 됩니다. 영상을 앞에만 보고 끄신 분들은 뒤에 이런 게 있는지도 모를 겁니다. 저를 최대한 이용하시고 저랑 같이 이번 구월 시세도 온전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올립니다.